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캐릭터 역시 한조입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어우, 야, 투저격이야? 와우, 역시 배치고사는 이렇게 해야지.
보이지 않는 것을
자, 일단 하나, 니 머리에 한 발, 반대 또 맞춰주고. 자, 일단은 두 발. 오케이, 명중률 백 퍼센트. 지렸다. 우리 겐지 있지 않나? 어, 로드호그? 로드호그 다운? 트레가 있네요. 자, 트레 죽었고. 어, 이거 버스 타겠네 저라면?
영웅은 죽지 않아.
자, 좋았어요.
용의 눈으로
자, 용의 눈으로 봐라. 용의 눈으로 봐라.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맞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에? 너무 안 맞는데? 야, 머리를 못 맞추는데? 좋았어, 잡았고. 에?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막아줍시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왜 안 맞아? 형, 이거 맞아야 되는데?
저한테 오세요.
이거 머리, 이거는 네 머리 한 발이잖아.
조여주
어허! 우후! 우후! 홀리 쉣!
표를 남겼다.
어, 왜 저기 있지, 애들이?
류요 와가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자, 자, 피하고. 로드호그. 아, 쟤 가스 맞고 이동하니까 진짜 너무 싫은데?
내 안의 용이 꿈틀댄다. 용의 징표를
자, 일로와. 죽이는 타이어 준비 완료. 헛? 헛? 잡았고. 돼지, 돼지 개피, 돼지 개피.
영웅은 죽지 않아.
자, 일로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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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잠깐만. 메르시가 안 맞았네? 메르시 맞춘 줄 알았더니.
거점에 집중. 모두 함께 싸웁시다.
보이지 않는
자, 모두 함께 싸웁시다. 뭘 싸워, 임마. 그냥 죽어. 싸우는 거 같, 싸우는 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죽어, 임마, 그냥. 헛. 자, 둘, 셋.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 야, 이거 머리 맞췄는데 왜, 머리 맞은 거 같은데? 왜 안 들어가지, 딜이?
징표를 남겼다.
자, 여기. 어허, 오호, 호! 파라가 떴는데. 자, 우리는 위도우도 있어, 임마. 파라 뜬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헛, 헛. 빨리 와봐. 한조가 저기 있는데?
식은 죽 먹기지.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자, 아유 아유, 아싸. 의문사 하나. 자, 로드호그 하나. 오는데? 어, 안 오네? 왜 또 올 것처럼 하더니 안 와. 자, 잡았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한조.
용의 눈으로 봐라.
잠깐만 기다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여러분들 지키겠어요. 우!
목표를 포착했다.
와, 대규 쿠렛! 자, 일단 아나 죽었고. 오케이.
거점을 빼앗고 있다.
한조 잡았고. 일로와 임마. 어어, 왜 저안 맞아? 아, 왜 안 맞아? 명중률이 개똥인데 이십이 퍼센트야? 이게 무슨 명중률이야?
낙원 고맙군.
어허, 이게 무슨 명중률이야? 자, 우리 메르시 데리러 갑시다. 됐어. 자, 메르시 데렸고. 뭐야 이거?
용의 징표를
자, 용의 징표를 만나라. 오, 이 뭐야 이거? 자, 뒤로 하나 돌았는데요? 자, 잡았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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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녕? 둘, 셋. 올, 올, 일로와.
시간
자, 솔저 다운. 좋았어. 게임 끝났구만. 퍼펙트. 휴, 홀리. 좋았어. Perfect. Perfect, perfect. 자, 한 명 나갔네요. 자, 포기. 빠른 포기. 좋아, 좋아. 이렇게 경쟁전 삼 라운드를 승리로 가져가는구만. 아주 좋구만. 좋아, 좋아. 빨리 끝내자. 아, 근데 이거 사실 녹화하면서 좀 불안한 게 요새 컴퓨터가 좀 상태 이상해져가지고 컴퓨터를 다시 사야 될 것 같아. 이게 전에 한번 컴퓨터가 문제 있어가지고 그래픽카드를 바꿨더니 이제 원상태로 잘 되긴 하더라고요.
선택하십시오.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갑자기 들어오는 문제가 얘가 파워 전원 케이블 쪽이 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파워 서플라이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이상하게 그냥 갑자기 멈춰버려요. 블루 스크린 뜨면서. 그래가지고 일단 그 블루 스크린 뜨기 전에 일단 최대한 빨리 끝낼 생각이었는데, 자, 어쨌든 빨리 끝내버립시다. 빨리 끝내버립시다. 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 야, 너, 너, 너 맞는, 맞는 거 좋아하잖아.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마조잖아. 마조입니다네. 자식이 말이야. 헤헤 헤헤 헤헤. 저 친구 맞는 거 좋아하는데 왜 그래? 자, 야, 여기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마조라는 건 말이죠.
반론에 동무하지 않게 우리 할 거라고 생각해.
십구 금인데, 자, 마조히스트. 자, 마조히스트의 약자입니다. 자, 이거를 뭐 이제 고통을 즐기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절하겠다. 조직에선 내가 얻을 게 없어.
고통을 즐기하는 사람을 마조히스트. 자, 여러분들이 이걸 크, 성인이 돼가지고 이제 뭐 좀 이렇게 막, 어, <laughs> 하다 보면 알게 될 거야. 자, 어쨌든 간에.
너 아주 진지하다.
자, 어쨌든 그 녀석이니까. 자, 저 녀석 때리는 거, 맞는 거 좋아하니까. 자, 맞는 거 좋아하는 애들은 일단 빨리 가서 때려주고, 한 칸 빨리 밀고 끝내버립시다.
징표를 남겼다.
너 아주 진지하구나.
호이.
안녕하신가.
너 아주 진지하고.
호이.
반갑군.
호이.
안녕하신가.
일로와봐. 가자. 이 온다. 이 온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 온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녕. 자, 갈래 화살로 잡아줬어. 고통 없이 죽여줬잖아 대신에. 자, 정크랫이 저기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은.
정크 저기 있잖아. 오, 야, 뭐야. 오, 깜짝이야. 오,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녕? 헛? 자, 좋았어. 쉽네. 하나, 둘, 셋. 아, 너무 빨리 당겼어. 에헤이, 아깝네. 빠라라라락 빠! 뽀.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경쟁전 삼 라운드 가볍게 no death로 클리어를 합니다. 자, 승리를 아주 가볍게 가져가네요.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시 한번 오버워치로 돌아왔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